최태원 노소영 이혼 소송, 주식 가액 변경에 따른 재산 분할 논란. 최태원 SK그룹 회장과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 관장의 이혼 소송은 단순한 개인적인 갈등을 넘어서는 사회적, 경제적 논란을 일으키며 큰 파장을 일으켰다. 특히 주식 가액 변경에 따른 재산 분할 논란은 이 사건의 핵심을 이루며 그로 인해 발생한 법적 쟁점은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이혼 소송에서 주식 가액의 변동은 최태원 회장의 재산 분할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으며 법원은 주식 가액의 변경을 어떻게 해석하고 적용할지에 대한 주요한 판결을 내렸다. 이 논란은 단순히 이혼의 경제적 결과를 넘어서 재벌가의 경영권과 경제적 권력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법적 사건으로 자리잡게 되었다. 이번 이혼 소송에서 가장 큰 논란 중 하나는 주식 가액의 변경이었다. 최태원 회장은 SK그룹의 최대 주주로서 그의 SK 주식이 소송에서 중요한 자산으로 다루어졌다. 그러나 주식의 가치는 시장의 변동성에 따라 달라지며 이에 따라 재산 분할에서 큰 변수가 발생했다. 법원은 주식 가액을 변동 가능성이 큰 자산으로 보고 이혼 재산 분할에서 시점과 기준에 대한 판단을 내렸다. 이로 인해 법원은 주식 가액의 산정을 두고 특별한 기준을 적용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다. 주식의 시장 가치는 소송 기간 동안 변화할 수 있기 때문에 법원은 이를 어떻게 적정하게 평가할 것인지가 핵심 쟁점이 되었다. 최태원 회장의 SK 주식의 가치는 소송 초기와 소송 중에 변동했으며 이러한 변화가 재산 분할에 큰 영향을 미쳤다. 이 주식 가액 변경은 소송 결과를 예측하기 어렵게 만들었고 법적 판단에 대한 논란을 더욱 심화시켰다. 법원은 최태원 회장의 SK 주식을 재산 분할에서 중요한 자산으로 다루면서 주식 가액의 평가 기준에 대해 치열한 법적 논의를 진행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쟁점은 주식 가액의 변동성이었다. 주식은 시장에 따라 변동하는 특성을 지닌 자산으로 주식의 가액을 정확히 평가하는 일이 단순히 재산 분할의 문제를 넘어서 기업 경영권과도 연결된 복잡한 문제가 되었다. 최태원 회장이 보유한 SK 주식은 소유자인 그의 경영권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주식 가액의 변동성은 재산 분할의 기준을 확정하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다. 주식 가액은 시장의 상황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법원은 이를 어떻게 적정하게 평가할 것인지에 대해 매우 신중하게 접근했다.
최태원 회장이 보유한 SK 주식의 가치는 소송이 시작된 시점과 현재 시점에서 상당히 다를 수 있기 때문이었다. 이는 단순한 금전적 평가의 문제가 아니라 기업 경영권의 핵심 자산인 주식이 이혼 소송에 끼치는 사회적, 경제적 파장을 고려해야 했기 때문이다. 법원은 주식 가액을 현재 시장에서의 평가에 맞춰 조정하는 것과 동시에 이혼 소송이 시작된 시점을 기준으로 공정한 분배가 이루어지도록 해야 했다. 주식의 변동성은 경영권에 대한 권리와 배분의 기준을 혼동할 수 있기 때문에 법원은 이 문제를 어떻게 정확하게 반영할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고민을 했을 것이다. 법원이 가장 중요한 판단 기준으로 삼은 부분은 주식 가액의 평가 시점이었다. 주식 가액은 시간이 지나면서 상승하거나 하락할 수 있으며 이는 기업의 재정 상황이나 시장 트렌드, 심지어는 최태원 회장의 경영 전략에 따라 영향을 받을 수 있다. 법원은 이혼 소송이 시작된 시점을 기준으로 그 후에 주식 가치 변화가 재산 분할에 미칠 영향을 정확하게 평가해야 했다. 만약 주식 가액의 변동을 소송 중에 맞춰 반영하게 된다면 이혼 소송이 진행되는 동안 발생한 가치 차이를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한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따라서 법원은 주식 평가 시점에 대한 구체적인 기준을 설정하기로 결정했다. 이혼 소송이 시작된 시점에서의 주식 가액을 기준으로 공정한 분배가 이루어지도록 하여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 모두에게 공정한 결과를 도출할 수 있도록 했다. 법원은 이 과정을 통해 기업 자산이 공정하게 나누어질 수 있도록 했으며 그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법적 논란을 최소화하려 했다고 볼 수 있다. 최태원 회장이 SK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은 단순히 재산을 나누는 문제를 넘어서 기업 경영권에 관한 중요한 문제로 연결된다. 주식 가액의 변화가 기업의 지배권을 위협할 수 있는 상황에서 법원은 이를 경영권 보호와 재산 분할의 균형을 맞추는 방식으로 접근했다. 주식 가액의 변동이 기업의 미래에 미치는 영향을 적절하게 반영하여 최태원 회장의 경영권을 보호하고 노소영 관장에게도 공정한 분배가 이루어지도록 했다. 법원의 이러한 결정은 주식 가액을 정확히 평가하는 데 있어 사회적, 경제적 책임을 고려한 전략적 판단으로 해석될 수 있다. 최태원 회장의 주식이 단순한 개인 재산을 넘어서 기업의 지배구조에 미치는 영향력을 법원은 중요한 요소로 보고 주식 가액을 어떻게 평가할지에 대해 섬세한 균형 감각을 발휘했다. 법원은 주식 가액을 재산 분할의 기준으로 삼으면서 그 변화가 공정한 분배를 위협하지 않도록 했다는 점에서 재산 분할의 기준을 정교하게 세웠다. 주식 가액은 주식의 양뿐만 아니라 주식의 시장 가치와 기업 내에서의 지배력까지 영향을 미친다.
법원은 이러한 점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최태원 회장의 주식 가치를 현재 시장 상황에 맞추되 소송의 시작 시점을 기준으로 법적 안정성을 확보했다. 법원은 이혼 소송에서 주식 가액의 변화가 재산 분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신중하게 판단하며 공정한 결과를 도출하려 했다. 주식 가액을 변동성에 맞추어 평가하는 대신 공정한 시점을 기준으로 합리적인 재산 분할을 진행하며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 양측이 경제적 손해 없이 합리적인 해결책을 도출할 수 있도록 했다. 최태원 노소영 이혼 소송에서 주식 가액을 어떻게 평가하고 분배할 것인지가 중요한 논란이 된 만큼 법원의 주식 평가 기준은 향후 재벌가 이혼 소송에서 중요한 법적 기준이 될 것이다. 주식 가액의 변동성은 기업 경영권과 개인의 재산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법원은 이를 정확히 평가하여 공정한 재산 분할을 이루기 위해 세심한 법적 판단을 내렸다. 이 판결은 법적 기준을 새롭게 제시하는 중요한 사례로 재산 분할에서 주식 가액의 평가가 얼마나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는지를 입증한 사건이 되었다. 법원은 노소영 관장의 기여도와 최태원 회장의 불성실한 태도를 고려해 주식 가액의 변동을 재산 분할에 반영했다고 평가된다. 최태원 회장의 주식은 그가 소유한 지분과 함께 그의 기업 경영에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므로 이를 어떻게 정확하게 평가하느냐가 소송 결과에 중대한 영향을 미쳤다. 이에 따라 법원은 재산 분할을 세밀하게 조정하며 주식 가액의 변동을 소송 당시 기준에 맞춰 정확하게 반영하려 했다. 최태원 회장의 주식은 단순히 경제적 가치를 넘어서 SK그룹의 경영권과 기업 지배에 깊은 영향을 미친다. 재산 분할에서 주식 가액의 평가가 중요한 이유는 주식이 경영권을 좌우하는 핵심 자산이기 때문이다. 최태원 회장의 주식이 변동할 경우 그의 경영권도 위협을 받을 수 있으며 이는 기업의 안정성과 장기적인 경영 전략에 큰 영향을 미친다. 이 사건에서 주식 가액의 변동은 최태원 회장의 경영권에 대한 불확실성을 더하며 법원은 주식의 가액을 어떻게 평가할 것인지에 대해 심도 깊은 고민을 했을 것이다. 주식 가액의 변화가 경영권 분쟁을 일으킬 수 있다는 우려 속에서 법원은 기업 지배의 안정성을 고려하면서 주식 가액을 정확하게 산정해야 했다. 노소영 관장은 재산 분할에서 SK 주식의 가액을 포함하길 요구하며 최태원 회장의 주식이 그들의 공동재산으로서 평가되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녀는 자신의 기여도와 SK그룹의 성장에 대한 자신의 역할을 강조하며 주식 가액을 재산 분할의 중요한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는 법원이 주식 가액을 평가하는 기준을 새롭게 정의하는 계기가 되었다.
법원은 노소영 관장의 주장을 반영하여 SK 주식을 재산 분할 대상으로 인정했고, 그에 따라 주식 가액의 변동을 공정하게 반영하여 최종적인 재산 분할을 결정했다. 최태원 회장의 기여도와 노소영 관장의 기여를 균형 있게 반영하려 했던 법원의 판결은 향후 재벌가 이혼 소송에서 주식 가액을 어떻게 평가하고 적용할 것인지에 대한 새로운 법적 기준을 제시하는 중요한 사례로 남을 것이다. 이번 이혼 소송에서 주식 가액의 변동은 단순한 재산 분할을 넘어서 경영권과 경제적 권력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였다. 법원은 주식 가액의 변동성을 신중히 고려하며 재산 분할을 공정하고 정확하게 결정했다. 이 사건은 재벌가 이혼 소송에서 주식과 같은 경영 자산이 재산 분할에 미치는 중대한 영향을 다시 한번 입증했으며, 주식 가액을 어떻게 정확하게 평가하고 적용할 것인지에 대한 법적 기준을 새롭게 제시한 사례로 기록될 것이다. 최태원 노소영 이혼 소송은 재산 분할에서 주식 가액이 어떻게 변동하고 그에 따른 법적 해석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이었다. 이는 한국 법원에서 기업의 경영권과 경제적 권력이 이혼 소송에서 어떻게 다루어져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 사건이었다. 최태원 SK그룹 회장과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 관장의 이혼 소송이 1조 3,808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재산 분할과 함께 미디어의 뜨거운 관심을 끌고 있다. 그러나 이 소송의 가장 큰 논란은 계산 오류와 재산 분할에서 발생한 중대한 실수로, 이는 법적 판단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를 낳았다. 최태원 회장 측은 계산 오류를 지적하며 이에 대한 수정을 요청한 상황에서 언론과 대중은 이에 대한 반응을 숨기지 않았다. 그들의 이혼 소송은 사회적이면서도 경제적 파장을 일으키며 이제 미디어에서 핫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다. 최태원 회장 측은 재산 분할에 있어 계산 오류가 발생했다고 주장하면서 1조 3,808억 원이라는 금액이 과다하게 산정되었음을 지적했다. 이는 재산의 산정 방식과 주식 가치 평가에서 발생한 오차로 법원의 계산 실수가 재산 분할의 핵심 논란을 일으켰다. 미디어는 이 문제에 대해 계산 실수로 단순히 치부할 수 없는 복잡한 문제라고 지적하며 이혼 소송이 법적 해석과 경제적 판단을 둘러싼 심각한 논란을 낳았다고 보도했다. 한 언론 매체는 계산 오류가 단순 실수일지 아니면 법적 절차를 흐트러뜨리려는 전략일지 그 진상을 파헤쳐야 한다고 보도하며 최태원 측의 주장을 상세히 다뤘다. 일부 미디어는 이 오류가 의도적인 전략이었을 수 있다는 의혹을 제기하며 이 문제를 단순한 실수로 보기 어렵다고 보았다.
이번 이혼 소송에서 가장 주목을 끈 법적 질문은 바로 계산 오류가 1조 3,808억 원의 재산 분할에 미친 영향이었다. 미디어는 최태원 회장 측의 상고 가능성에 대해 논의하며 계산 오류가 법적 결론을 뒤집을 수 있는 중대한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는 분석을 내놓았다. 법원이 재산 분할에서 과다한 금액을 산정했다고 인정하면 이는 향후 다수의 재벌가 이혼 소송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있다. 뉴스 매체는 최태원 노소영 이혼 소송의 결과가 다시 한번 수정되면 재산 분할에 대한 새로운 법적 기준이 제시될 수 있을 것이라며 계산 오류가 법적 판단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깊이 분석했다. 이는 경제적 파장을 일으킬 수 있으며 미디어에서는 이를 재벌가 이혼의 새로운 전환점으로 해석했다. SK그룹의 주식은 최태원 회장의 경영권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자산이다. 주식 가치의 평가에서 계산 오류가 발생한 것은 경영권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를 불러일으켰다. 미디어에서는 재산 분할 후 최태원 회장이 주식 매각이나 대출을 통해 자금을 마련할 경우 기업 경영권의 불안정성이 생길 수 있다고 경고했다. 경제 전문지는 재산 분할에서 주식 가치 산정 오류가 경영권 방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다며 최태원 회장이 주식을 매각할 경우 경영권을 방어하기 위해 위험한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기했다. 이번 이혼 소송은 재산 분할과 혼의 관계를 둘러싸고 법적 판결이 어떻게 사회적 논란을 일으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다. 미디어는 이 사건을 단순한 개인적 갈등이 아닌 한국 사회에서 재벌가 이혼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재조명하는 계기로 보고 있다. 노소영 관장의 기여도와 혼의 관계에서 발생한 법적 갈등은 한국 사회가 재벌가의 권력 구조에 대해 다시 한번 긴장감을 느끼게 만들었다고 분석했다. 한 사회학자는 이번 최태원 노소영 이혼 소송이 법적 기준과 사회적 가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향후 재벌가 이혼에서의 재산 분배와 법적 해석에 중요한 기준을 마련할 것이라고 예고했다. 계산 오류와 재산 분할 금액에 대한 논란은 이혼 소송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로 떠오르고 있다. 최태원 회장 측의 상고로 인해 법적 판단이 어떻게 바뀔지, 그리고 주식 가치와 경영권이 어떻게 연결되는지에 대한 사회적 관심은 계속해서 커질 것이다. 미디어에서는 이번 사건을 재벌가 이혼에 대한 법적 기준을 새롭게 정의하는 중요한 전환점으로 보고 있으며 앞으로도 이 소송의 법적 결과가 사회적 논란을 계속해서 이끌어낼 가능성이 크다.